네, 맛있는 흑임자 라떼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의 그라데이션. 안녕하세요. 커피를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 에이스빈입니다. 오늘은 흑임자 라떼 할 거예요. 흑임자가 파우더가 있고 페이스트가 있는데 파우더로도 페이스트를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페이스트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가당이 있고 무가당으로 나오는 또 파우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잘 보시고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귀리 우유를 사용할 거고 흑설탕 시럽을 써줄 건데, 저는 흑설탕 시럽을 만들었어요. 이게 시중에도 흑설탕 시럽을 많이 팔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사쓰기가 돈이 아까울 정도로 만들기가 너무 쉬워서 흑설탕 시럽은 흑설탕이랑 물을 1대1로 넣으셔도 되고, 저는 1.5대 1로 넣었어요. 흑설탕이 1.5, 물이 1, 그 비율로 넣고, 이 더 꾸덕함을 원하시면 물의 양을 더 줄여주시면 돼요. 비율을. 이게 냄비에 끓여서 시럽을 만든다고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포트 있으시면은 카페에선 솔직히 냄비에 끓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포트 있으시면 포트에 물을 끓여서 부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그 카페에 있는 온수로도 충분히 녹습니다. 그래서 저는 3일 전에 미리 만들어 뒀고, 요거 만든 거 제가 이따가 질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흑임자 라떼 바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만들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흑설탕 시럽 알려드릴게요. 이게 지금 요 정도 찰랑거림, 요 정도로 됐고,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런 데다가 쓰기 좋게 부어서 쓸 겁니다. 네, 그러면은 우유 베이스를 먼저 만들 건데, 제가 요거 귀리 우유 써준다고 했잖아요. 쓰기 전에 잘 한번 흔들어 주시고 귀리 우유를 150 부어줍니다. 제가 쓰는 잔은 400ml, 아까 말씀드린 대로 400ml 한 13온스 정도 돼요. 하고 여기에다가 흑설탕을 10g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잘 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우유 베이스 만들어 두시고 크림을 쳐줄게요. 크림은 생크림 50g에 연유 10g, 흑임자 페이스트 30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크림은 묽게 쳐줄 거예요. 잘 일단 섞어주신 다음에 흐르는 듯한 점도로 쳐줄 거예요. 일단 치기 전에 잘 섞어주시고 크림을 쳐주시면 돼요.
크림은 이렇게 흐르는 듯한 묽은 질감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다음 컵에 얼음을 넣어주겠습니다. 얼음이 붙었네요. 얼음을 넣어주시고 우유 베이스를 먼저 부어주세요. 이제 여기다 크림을 먼저 부어줄게요. 크림을 붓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 부어주고 여기다가 샷을 먼저 붓고 위에 크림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샷은 천천히 사이드로 해서 이렇게 부어주고 위에 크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해서 끝내셔도 되고 이게 조금 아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토핑을 올려도 되는데, 저는 이제 흑임자 떡을 준비하긴 했는데 이거 카페에서 단가 생각해 보시고 안 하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올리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올려볼게요. 저는 이렇게 생긴 흑임자 떡을 준비했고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올려줄게요. 네, 핑크핑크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다가 이제 꽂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컵에 얹기가 쉽기 때문에 개수나 이런 양 같은 거는 단가 생각하셔서 사장님들이 정하시면 되고, 이거 솔직히 안 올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컵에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 예쁘죠? 네, 맛있는 흑임자 라떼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흑임자 크림 라떼 만들어 봤고요. 비주얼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너무 예뻐요. 크림이 많이 내려왔는데 이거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떡 시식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떡을 빼고 일단 먹어볼 텐데 스푼으로 먹지 않고 먼저 한 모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고습고 흑설탕이랑 흑임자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듯이 맛의 그라데이션, 딱딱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는 우유 베이스에도 달달하게 흑설탕을 넣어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흑임자 크림이랑 그래서 샷과 우유가 따로 놀지 않고 달고 쌉쌀하고 달고가 한 번에 들어오니까 정말 맛이 좋아요. 스푼으로 드셔도 되는데 흑임자 같은 경우에는 크림이 묽어서 굳이 스푼이 없어도 이렇게 마셔도 맛을 모두 느낄 수 있다는 점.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맛있는 흑임자 라떼 만들어 보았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고구마 라떼를 해볼 생각이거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그럼 안녕. 고구마 라떼 궁금하신 분 다음 시간 기다려주세요. 안녕.